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 만나기 위해 예배로 모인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아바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고리도 찬양해. 꾹꾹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고리도 찬양해. 뿌뿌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소아부 친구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우리 소아부 친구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이렇게 각 가정에서 영상이지만 온 마음으로 정성껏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 나쁜 세균이 많이 확산되고 있지만 우리 소아부 친구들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세상이 빨리 올 수 있게 해주시며 친구들과 함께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오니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할 전도사님께 성령의 능력과 지혜가 함께 하시어 우리 친구들이 말씀에 귀가 열리고 입술로 찬양하며 믿음이 성장되게 해주세요. 다음 세대를 이끌어가는 우리 소아부 친구들이 예수님 닮아가게 하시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아이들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만나는 귀한 시간으로 영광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요셉을 통해 약속을 이루셨어요 예요. 하나님 말씀을 읽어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였나니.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 안녕하세요, 친구들. 짠! 전도사님이 우산을 가져왔어요. 짜자잔. 어, 전도사님 왜 우산을 가져왔을까요? 혹시 친구들 이 노래 아나요? 이슬비 내리는 이른 아침에 우산 셋이 나란히 걸어갑니다. 파란 우산, 깜장 우산, 찢어진 우산, 좁다란 학교길에 우산 세 개가 이마를 마주대고 걸어갑니다. 어, 친구들, 우산을 언제 쓰죠? 맞아요. 주룩주룩 비가 내릴 때 우산을 써요. 그런데요, 옛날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칠 년 동안 우산을 쓸 수 없었대요. 오, 왜 우산을 쓰지 못했을까요? 우리 이야기 속에서 한번 만나보아요. 이곳은 이집트에 있는 보디발의 집이에요. 흐흐흐, 어린 요셉이 울고 있어요. 집에 가고 싶어. 아버지가 보고 싶어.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이집트의 종으로 팔려왔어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요셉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요셉은 아버지 야곱이 가르쳐준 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했어요. 요셉은 애굽 나라의 군대 대장인 보디발의 집에서 열심히 일했어요. 사람들은 이런 요셉을 칭찬하였어요. 요셉은 성실하고 부지런해. 맞아, 맞아. 요셉처럼 정직한 사람을 본 적이 없어. 요셉을 좋게 생각한 보디발은 요셉에게 집안의 모든 일을 맡겼어요. 하지만 요셉은 억울하게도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요셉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기도할 때마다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은 요셉을 감옥에서 구해주시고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하셨어요. 총리는 나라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사람이었어요. 총리가 된 요셉은 왕에게 말했어요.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이 나에게 알려주셨어요. 창고를 지어서 곡식을 쌓아두어야 해요. 사람들과 함께 비가 오지 않을 때를 준비할게요. 그리고 칠 년이 지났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비가 오지 않았어요. 이집트와 온 땅에 곡식이 자라지 않았어요. 먹을 것이 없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했어요. 요셉이 사는 가나안 땅에도 비가 오지 않았어요. 요셉의 형들과 아버지 야곱도 비가 오지 않아서 힘이 들었어요. 오, 저기 이집트 땅에는 먹을 것이 많이 있대. 그래? 그러면 우리 이집트로 가서 곡식을 구해오자. 요셉의 형들은 먹을 것을 찾아 이집트로 갔어요. 형, 형님들, 저예요. 형님들이 미워했던 요셉이에요. 요셉의 형들은 깜짝 놀랐어요. 요셉은 형들에게 그동안의 일들을 말해 주었어요. 하지만 형들은 자기들이 지은 잘못이 떠올라 총리가 된 요셉을 무서워하였어요. 요셉이 말했어요. 형님들, 무서워하지 마세요. 나를 이집트로 보내신 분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우리 가족을 살리려고 나를 먼저 이 애굽 나라에 보내신 거예요. 형들은 요셉의 말을 듣고 눈물을 흘렸어요. 요셉은 가나안 땅에 있던 아버지 야곱과 모든 가족들을 이집트로 오게 하였어요. 야곱의 가족들은 아이를 많이 낳았어요. 많은 가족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가족이 점점 많아졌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을 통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약속을 이루셨어요. 우리도 요셉처럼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친구들, 오늘의 이야기도 잘 들었나요? 그동안 우리들이 누구를 만나보았어요? 한번 살펴볼까요? 하나님이 하늘에 떠있는 많은 별처럼 이 사람에게 많은 가족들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바로 아브라함이었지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종에게 물을 떠주었던 사람이 기억나나요? 바로 리브가였어요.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리브가가 결혼을 하면서 그 약속이 이어졌어요. 그리고 어, 딱딱한 돌베개를 베고 잤던 사람이 기억나나요? 바로 이삭의 아들 야곱이었지요. 그리고 오늘 야곱의 아들 요셉의 가족들이 이집트 나라에 모이며 많은 가족들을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친구들, 이렇게 우리들이 이월 한 달 동안 많은 사람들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배웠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하시는 분이라고요? 새끼손가락 손에 걸고 꼭, 꼭 약속해. 바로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우리 소아부 친구들이 약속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친구들, 오늘 들은 말씀 가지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이월 동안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 배운 것을 잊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약속하시는 분이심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마음속으로 믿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우리들의 마음 모아 정성껏 하나님께 귀한 예물 드립니다. 이 예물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소아부 친구들 모두 일어나서 큰 소리로 암송해 보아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당신은 하나님의 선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우리에게 보내주신 당신은 하나님의 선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생일을.
이월부터 소아부 현장 예배가 열렸습니다. 참석 가능한 인원은 삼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예배 시간과 장소는 일 부와 이 부 모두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각각의 부서실에서 드리게 됩니다. 다만 영상 예배도 제공됩니다. 자녀의 마스크를 잘 착용하여 주세요. 부서실 안에서 식음은 제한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Sensing the Story에 참여할 어린이를 모집합니다. 기간은 삼월 십구일부터 사월 이십삼일까지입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오십이 일 기도 챌린지에 대한 체크리스트와 사순절 활동 자료를 발송하였습니다. 아직 받지 못하신 분들은 담임 선생님께 알려주세요. 이번 주 공과는 구과입니다. 영상의 더보기를 누르시면 각 부서별 공과 활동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셔서 공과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어린이 될래요. 깜깜했던 세상 환하게 밝히신 예수님, 세상의 희망이 되어주셨어요. 나도 예수님처럼 어두운 세상 밝히고 싶어. 어떻게 해야 할까?
희망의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나라를 위해서 나 기도할래요.